보시다시피 머리카락이 그지 새끼 마냥 길어서 이번 시간 킹반인들이 못하는 앞머리 이쁘게 자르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식탁보를 목에 둘러줍니다. 준비물 가위, 숯가위, 빗과 핀셋이면 됩니다. 먼저 뚜껑을 열어주고요. 윗머리 뚜껑을 열어주고요. 이제 앞머리를 자를 건데 옆에 머리를 옆으로 치워주고 앞머리만 잡고 눈으로 위치를 확인해 줍니다. 그리고 바로 잘라요. 커트 조금씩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자르고 옆에 머리도 빗으로 가져와서 앞에 머리 자른 거와 맞춰서 잘라주면 됩니다. 옆에 좀 길게 나온 건 저렇게 얼굴에다 가위를 딱 대고 자르면은 됩니다. 정말 살인적인 와꾸네요. 이게 나야? 자, 이렇게 잘랐으면은 빗으로 한번 확인을 해줘요. 어디가 덜 잘렸나. 가위를 얼굴에 대고서 잘라주면 돼요. 눈을 찌를 것 같지만 술 먹고 하는 거 아니면은 안 찌릅니다. 뭉쳐 보이는 곳에는 숯가위로 조금씩 뭉친 부분 조금씩 잘라주면 되고요. 길이를 맞췄으면 이제 뚜껑을 덮고 뚜껑에 층을 내줄 거예요. 이거 층 안 내면은 바가지 쓴 급식머리 됩니다. 네, 저렇게 가져와가지고 딱 보이시죠? 저만큼 잘라줄 거예요. 이 센티미터 정도 잘라줍니다. 천천히 잘라줍니다. 이렇게 똑같이 이제 왼쪽 오른쪽을 다 앞쪽으로 가지고 와서 머리를 자를 거예요. 앞쪽으로 당겨가지고 앞쪽으로 당기면은 이제 옆으로 갈수록 머리가 자연스럽게 길어지면서 머리를 드라이했을 때 퍼지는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데려와. 이렇게 잘라주면은 된다. 빗질 해보면은 여기는 짧고 여기는 길단 말이죠.
옆에도 층이 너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살짝 층을 내줬어요. 저렇게 쓱싹. 자, 이렇게 하면은 커트가 끝났습니다. 머리 좀 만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별빛이 내린다.
월클 표정 천에.
머리를 안에서 자르면은 이렇게 집안이 엉망이 됩니다.